예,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서양식 매직 공예인 마크라메를 체험할 수 있는 부스이고요. 오늘 저희는 주방에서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독일는 마크라메 키친타올 걸이를 함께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네. 와, 이건 상당히 예뻐요.
예쁘죠?
네. 그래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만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크라메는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마크라메는 서양식 매직 공예를 말하고요. 바늘이나 도구 없이 오로지 손으로 매직과 패턴을 만드는 매직 공예를 말합니다.
이야, 얼굴도 반반하기 이쁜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더욱더 아름답고 분위기가 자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아름답게 자아낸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 대체적으로 이거는 우리가 얘기 들어서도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